자, 이십삼 강 이 번입니다. 오케이. Our planet. 우리 행성은 is about four point six billion years old.
야, 사억.
대략? 오, 맞았어. 사십육억 년입니다. 사십육억 년 늙었다. 대략. 오케이? Much of the Sahara. 사하라 사막입니다. 아프리카에. 많은 사하라, 사하라 사막은 is underlined, 깔려있다 by rocks. 바위에 의해. 그러니까 사하라 사막 밑은 바위야. 오케이? That 하는 date back. 동사입니다. 뭐라고? 거슬러 올라가다입니다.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다. 오케이? To between two point five billion and five hundred million years ago. 년과 오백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그 요때 생긴 애들이야. 엄청 term이 긴데. 오케이? 그런 바위들에 의해 깔려 있다. 밑에 깔려 있다는 소리야. These rocks, 이런 바위들은, 암석들은 have been greatly altered. 엄청나게 altered, 바뀌었다. 바뀌어왔다. 오케이? Alter하면 바꾸고 Alt 키야, Alt 키. By extreme heat and pressure. 그쵸. 극심한 또는 극단적인 열과 압력에 의해서 바뀌어왔다 또는 변형되었다. And have long been known.
오랫동안 알려줘.
오랫동안 알려져 왔다. By the very general term. 용어. 그렇죠. 매우 일반적인 용어 in basement complex.
기적.
기저 복합이요?
다 맘.
예, 맞아요. 기저 복합 암석입니다. 컴플렉스가 복합물, 복합체라는 소리가 있거든. 그리고 basement는요, 아주 쉽게 쉽게 할게요. 기저는 좀 어렵고 그건 지하야. <laughs> 지하에 있는 뭐야? 복합, 복합 암석이라는 겁니다. 오케이? Basement complex라는 일반적인 용어에 의해서 아마 알려져 있다. 이런 돌덩이들. 오케이. 자, the basement complex rocks. 그렇죠. 왔네. 딱 얘기가 온다. 예. 네, 기저복합 암석들은 have undergone, 겪어왔답니다. 어, undergo 하면 겪다예요. 뭐 여기 앉아도 되고 여기 앉아도 되고. 오케이. 다 거기 앉으면 그거 내려놓으셔야 돼. 조용, 조심해서 조용. 잠깐만, 아, 가만히 있어. 네. 가만히 있어. 예. 네, 손 조심하시고요. 그거 밟는 순간 이거 다 엎어집니다. 오케이? 예. 그래서 뭐야? 겪어왔다. Periodic intervals. Periodic. 정기적인 intervals. 정기적인 간격을 겪어왔다. Of uplift and deformation.
Deformation. Uplift 뭘까? 융기, 올라가는 거. 어렵게 융기고 그냥 소, 소, 솟음이야, 솟음. 우리말 솟음. And deformation, 이건 뭐야? 변형. 의 뭐야? 정기적 간격을 겪어왔다. 이게 아 이렇게 잘못했다. 잘 봐. 정기적인 간격의 융기와 뭐야? 변형을 겪어왔다는 소리야. 오케이? Followed. 뒤따르는. By intervals. 간격, 간격의 뭐야? Prolonged erosion. 자, 연장된, 길어진. 길어진 뭐야? Erosion 부식입니다. 침식도 돼요. 침식, 그쵸? 침식, 부식. 의 뭐야? 간격에 의해서 뒤따름을 당하는 융, 어, 정적 간격의 융기와 뭐야? 변형을 겪어왔다. 한마디로 뭐냐면 밑에 땅, 그 바위가 있잖아. 올라와, 이게. 압력 때문에. 오케이? 그 다음 어떻게 돼? 애가 이렇게 생기다가 이렇게 생겨져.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돼. Deform, deformation. 변형. 오케이? 쉽게 이해돼요? 그 다음 어떻게 돼? 애가 솟아나왔잖아. 바위가. 그럼 어떻게 돼? 바람에 쓸리겠지. 그래서 부식되는 겁니다. 오랜 기간 동안 부식되는 거야. 이십삼 번이잖아 지금. 이거 이 번이야, 이 번. 없죠. 이 번, 이 번, 이 번. 오케이? 어, 사람 너무 믿지 마세요. 어, They are underlain. 맞죠? Over, 아, 저 overlain이네. 위에 덮여 있다. 위에 덮여 있다요. By more or less uh, the undeformed sedimentary rocks. 어머. 자, more or less는 다소입니다. Undeformed, 변형되지 않은. 어겨. Sedimentary 하면 뭐야? 퇴적된. 아, 퇴적되네. 쌓인, sediment 하면 sediment 하면 쌓인 거 얘기한 거야. 퇴적, 퇴적된 뭐야? 퇴적된, 어, 암, 어, 퇴적암이네. <laughs> 변형되지 않은 퇴적암에 의해서 위에 위가 덮여 있다. That 하는 were laid down. 덮이게 된 by water, wind and ice.
물과 바람과 얼음에
네, 얼음에 의해서 깔리게 된 뭐야? 변형되지 않은 퇴적암에 의해서 다소 좀 더 많거나 좀 더 적, 아, 좀 더 많이, 좀, 좀 더 덜 변형된, 오케이? 퇴적암에 의해서 위가 깔려 있다. 오케이? 네?
아, 그렇죠. This sedimentary cover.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커버가 덮개야. 그러니까 이거 얘기하는 건 방금. 오케이? 이러한 뭐야? 퇴적암 덮개는 오케이? Is up to ten kilometers thick. Up to는 뭐예요? 까지입니다. 까지야. 아, 그것도 up to야. 네, 두 개 다 있어. 십 킬로미터 thick, 어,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뭐야? thick 두께까지다. 십 킬로미터까지 두껍다. And 십 킬로미터, 와, 씨, 어마어마하네. And occupies, 네, 차지하다입니다. 차지한다. Well, 잘. 그, 이게 잘이요. 이게 숫자가 나오잖아. 그럼 넉넉하게요. 넉넉하게 over half, 절반 이상의 거시기 넉넉히 절반 이상의 뭐야? Present Sahara. 현재 사하라를 점령하고 있다. 퇴적암이. 야, 사하라 모래잖아. 근데 왜 암석이야? 오케이. 자, as a result. 결과적으로 basement complex rocks. 그렇죠. 기저 복합 암체 <laughs> 너무 어려운데. 네. 지하 복합 암석들은 are only visible, 오직 보여진다. At the surface, 표면에서 of Sahara. 사하라에서. 오케이. Of uh, uh, in about the fifteen percent. 그렇죠. 대략 십오 퍼센트 안에서만 of its total area. 전체 지역의 대략 십오 퍼센트에서만 사하라의 표면에서 오직 보인다. 왜? 위가 퇴적암으로 덮여 있어가지고. 오케이? The contact, 접촉. 그래서 접촉면 하시면 돼요. 접촉면. 오케이? 접촉면은 between basement complex and the sedimentary cover 과 퇴적암의 뭐야? 네, 퇴적암 덮개 사이의 접촉면은 is very sharp. 매우 날카롭고, 오케이, and is sometimes evident. 명백한입니다. 명백한이라 해서 뚜렷한이다. 뚜렷하다. 오케이. 때때로 뚜렷하다. As a line, 선으로서 of springs. 네. <laughs> 죄송한데요. 샘입니다. 스프링 샘이라 뜻이에요. 샘. 그러니까 샘선이야, 샘선. 그러니까 지하수야, 지하수. 어, 샘들의 선으로서 뭐야? 종종 명백해진, 뚜렷해진다. Some Active. 여전히 뭐야? 활동 중이고 some 일부는 long dry. 오랫동안 건조한인데 이게 뭐냐면 주어가 다른 분사구문입니다. 주어가 다른 분사구문. 혹시 기억나세요? 어, 기억, 아마 이건 기억날 수 있는데. 자, as the night came, 어, came close. 오케이. 자, we headed for our home. 어, 향했다잖아. 그럼 어떻게 돼요? 분사구문만 되면은 as 지우고 주어 다리가 어떻게 돼? The night가 살아있죠. 그 다음 요거 시제 같은 경우 coming close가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 나머지 똑같습니다. We headed for 이렇게 똑같이 들어가. 그럼 이와 같이 주어가 달랐을 때 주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일단 이거 어떻게 해? 분사구문이죠. 그럼 어떻게 돼? 하면서 해서야. 주어는요. 쉽, 쉽습니다. 이가 붙이면 돼요. 일부가 여전히 활동 중이면서 또 일부가 여, 오랫동안 건조하면서 뭐가 여기서 일부는 뭘 얘기해? 스프링 얘기하는 거야. 샘. 샘 우물도 돼요. 어, 샘. 오케이? 이해 가세요? 뭔 내용인지? 머리에 그려져? 학교에서요? 네. 자, 그래서 저 내용을 치네요. 답은 오 번이죠. 십오 퍼센트 밖, 십오 퍼센트에서밖에 볼 수 없다고 그랬죠. 오케이? 네.